이천이십삼 년 어느 날 시즌이 돌아왔다.
반갑습니다. 별나라 소년입니다. R1000R 거의 육 개월 만에 올라타 봅니다. 바이크가 내 바이크 같지가 않아요. 아, 에스 천만 타다가 길들여져서 그런지 R차가 몸에 익질 않습니다. 아, 근데 네이키드만 타다가 이 R차를 다시 타니까 재밌긴 합니다.
어디에서 웅장한 소리가 들려온다.
<laughs> 빨리 오셨네요.
어디서 내가 봤나?
아, 저 지금 워밍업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커피 한잔 해야지.
아, 좋은 날씨에 이렇게 떠나보는구나. 오늘 파트너는 회사 부장님을 데리고 갑니다. 알에스까지 동행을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한 이 주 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것 같은데 오늘은 재밌지 않습니까? 이 R1000R. 알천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육 개월 만에 타는 R1000R. 오늘 시즌온 제대로 한번 하고 가야겠습니다. 날씨가 아침부터 예술이네. 대구 현재 기온 팔공산 쪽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데 온도가 대략 십삼 도고, 오늘은 또 저의 오랜 지기 파트너는 내다 버리고 오늘 새로운 파트너와 함께 포항 쪽으로 오늘 투어 계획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렇다. 소년이 오늘 갈 곳은 포항이라고 한다.
아, 좋구나. 일 차선에 부장님 옆에 차 있습니다. 들어오지 마세요. 보내고 한 대 더 옵니다. 기다리세요. 다 보내고요. 어, 바이크 어마어마하게 가네 또. 저기도 바이크 온다. 와, 지에스다. <laughs> 이제 봄이 올 때가 됐는지 파란 나뭇잎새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부장님. 아, 좋네.
콧바람을 맞으니 소년은 마냥 즐거워한다.
꼭 이러니까 고속도로 타다가 쉬는 것 같아요. <laughs> 가야죠. 저도 가야죠. 아이고, 아이고. 오토바이 타면은 오줌이 진짜 많이 마려워요.
방광에 가득 찬 폭포수를 내리고 나니 이제야 개운해진 모양이다.
아이고, 여기도 오토바이가 바글바글바글. <laughs> 이런 거 보면 부장이 낚시하고 싶어서 안 되는데.
사실 부장님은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이다.
자, 이제 경주 토반이 끝나고 신호 받았습니다. 쓰세요. 경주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은 새로 생긴 도로고, 이거는 이제 옛날부터 있던 구길. 편하기는 신길이 확실히 편해요. 근데 이제 구길이 옛날 맛이 있어갖고.
소년이 길을 소개하는 중이다.
아, 또 오토바이 또 서서 오네. 또 하나 또 벌떡 일어나서 오네. 나도. <laughs> 아이고, 여기 난리 났네. 충성. 어, 어, 어. 아, 국길을 다녀야지 이런 맛이 있다니까. 이 사람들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국길을 진짜 많이 타거든요. 신길을 재미없어요. 땡겨야 되니까. 여기가 운치도 있고 좋네. 아, 뒤에서 또 하나 오도방 오네. 아유, 아유, 충성. 아우, 지에스 좋아. 아우, 박스 봐. <laughs> 아, 많이 나왔다 오늘 진짜. 부장님 이 정도면 한 삼십 대 넘었겠죠? <laughs> 앞으로 계속 볼 거예요. 보문만 들어가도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예요. 아, 이제 능이 보이기 시작했네. 아, 이거 엊그저께 왔는데 또, 또, 또 왔네 여기를. <laughs>
신라의 장엄함이 살아 숨쉬는 경주에 입성을 했다.
아, 나 이 양발 다 닿네. 이게 안대리한테 오 센티미터 줘야 되는데.
애꿎은 안대리가 소환된다.
어, 두카티. 어우, 맨 앞에 빨간 거 있죠? 맨 뒤에 가는 것도 네이키드. 디아벨. 박명수가 가지고 있는 거. 경주에는 감나무 씨씨 카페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커피 한잔하고 조금 앉아있다가 밥 먹으러 갔다가 내려가죠, 부장님. 거기 감나무 씨씨 카페가 어 바이크 성지예요, 성지.
경주까지 왔으니 부장님과 감나무 씨씨로 달려본다.
이번에 좌회전입니다, 부장님. 아, 날씨 좋네. 여기가 경주의 감나무 씨씨라는 데인데 hot place죠. 좌회전. 앞에 택시 앞에요. 택시 앞에로 들어가야 돼요.
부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라이더와 인사를 하느라 바쁜 별나라 소년이다. 특히 여성 라이더에겐 더 열심히 인사를 한다.
어? 어? 저분 강원, 강원도 그분 아닌가? 여기 붙일게요, 부장님. 앞으로 좀 더 붙이세요, 부장님.
이곳은 어느새 바이크들의 천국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여기가 사람들 진짜 많이 모여요. 그럼요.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기 위해 택한 곳은 감포로 가는 구도로다.
아, 산길 좋아. 아, 이거 좋구나. 아, 경치 좋다. 와, 죽이네. 앞에 살짝 커브예요, 부장님. 넘어오는 차, 이런 데는 진짜 넘어오는 차 조심해야 돼요. 여기 급, 그 커브로 갖고 정말 위험해요. 아, 산길이 끝났네. 또 새로운 산길 시작합니다. 야, 확실히 산 안에 들어오니까 공기가 틀리네 또. 그쵸? 아, 도로, 아, 이게 산길 라이딩의 재미죠. 길도 한적하게 죽이는데요. 어, 이런 길 너무 좋아요. 확실히 바다가 가까워져 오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런 길은 진짜 고속도로 안 부럽죠. 부장님? 아, 여기 앞에가 이백구십구, 이구구 모터 카페인데 지금 배가 불러서 카페 가기는 또 뭐하고. <laughs> 아, 좋아 좋아. 이제 해안도로 즐길 시간입니다. 아, 우리 부장님 인사도 받고 집에 가시면 팔 떨어지시는 거 아니에요?
낯선 장거리 여행에 잘 적응하시는 부장님이시다.
어우, 페라리. 오, 오, 비싼 차. 오, 바람과 함께 둘러보는 이 바다뷰. 아, 너무 좋다. 그러게 이 좋은 거를 말이야, 지금 겨울 때 동면한다고 지금 계속 모르고 살았잖아요, 부장님. <laughs> 이게 여기 어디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소년은 부장님에게 추억을 선물하기 위해 등대로 가는 길을 찾고 있다.
아, 부장님 여기 잠깐 내려갈게요. 여기구나. 여기 조심하세요, 부장님. 아, 야, 좋다. 아,
이 소리는 밤에 나는 그 소리가 아니니 걱정 안 해도 된다.
오, 장사로 가서 이제 복귀입니다. 이제 등대를 찍고 나왔으니까 장사 해수욕장으로 또 내려갑니다. 아, 좋아, 좋아. <laughs> 아, 길 끝내주죠. 이런 길은 진짜 용서가 안 되지. 아, 용서가 안 되네. 와, 어, <laughs> 용서가 안 되네, 이거. 와, 죽인다, 이거. <laughs> 뭔가 딱 갇혀있다가 촥 튀어지는 느낌. 아, 이런 거 좋지. 장사가 다 왔습니다, 부장님. 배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장님 여기 들어갑니다. 최대한 우측으로 붙이시고요. 사진 찍기 좋은 날씨네. 어우, 파도 너무 좋다. 파도 보고 있으니까 좋긴 한데, 어, 집에 언제 가나? 벌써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온도도 떨어지고.
이제 가야 되는구나. 자, R1000R과 함께하는 시즌온. 아이고, 오늘도 재미나게 타고 이제 복귀를 해야겠습니다. 한 두 시간 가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절단 났네. <laughs> 이게 부츠를 계속 신고 다니니까.
부장님이 하고 있는 것은 침대 위 그 운동이 아니다.
<laughs> 부장님 뭐 하세요? <laughs> 아우, 다리 무거워라. 어, 어, 짜, 아, 아우, 어, 배가 왜 이렇게 쫑이지?
어느새 저녁 노을이 피어나기 시작한다.
고속도로 가면 안 됩니다, 부장님. 저 못 구해줍니다. 고속도로 들어가시면 제가 못 구해요, 부장님. 아, 우측입니다. 우측, 우측. 부장님 우측으로 오세요. 예, 벤츠 뒤에 붙으세요. 어, 어, 부장님 직진하세요. 옆에 차 조심, 부장님. 돌려야죠. 가다가 다시 합류하는 길이 있어요. 부장님 유턴 할게요. 아, 좋아, 좋아. 어, 도로. 와, 이 도로가 울퉁불퉁해요. 이런 도로 진짜 조심해야 돼요. 도로가 부장님, 여기 지금 울퉁불퉁해요. 이래 박, 예, 이, 이, 막 이래요, 이래. 이 도로가 지금 안 맞잖아요. 땅이 많이 꺼져 있어요. 이런 도로에서 브레이크 잡으면 오토바이가 막 춤을 춰요, 막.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두카티 메들린가 오늘. 아, 또 두카티야.
소년도 두카티를 좋아라 한다. 거저준다면 잘 탈 것이다.
예. 아, 배불러라. 아, 드디어 오늘 여행의 마침표를 찍어봅니다. R1000R 건재하게 잘 살아있습니다. 와, 오늘 재밌게 잘 탔다 진짜. 오늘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은데, 어, 제법 뭐 낮에는 탈만한데 한 네 시 정도 넘어가니까 해안가 바람이 너무 불어서 좀 추웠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번 R1000R 시즌올도 잘 하고 왔고 만족합니다. 에스 천을 계속 타다 보니까 R1000R도 많이 어색해졌고, 근데 오늘 진짜 R1000R 간만에 다시 타니까 너무 재밌네. 내가 이 재미를 잊고 살았단 말인가? 재밌게 잘 탔습니다. 아우, 집이 다 왔구나.